여호와 하나님이 어린 아이 사무엘에게 말씀하시는 처음의 때의 모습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이 이제 엘리 앞에서 여호와를 섬길 때 말씀이 희귀하여 이상이 흔히 보이지 않았더라 그랬습니다. 아이 사무엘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고 거기에서 자고 하는 그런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거기에서 제사장들이 나와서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는 그런 모습이 거의 보이지 않았다는 겁니다. 흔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불러도 사무엘은 하나님이 부르시는지를 알지 못했어요. 평상시에 다른 제사장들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는 것을 좀 보고 그렇게 했더라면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불렀을 때 아, 나를 부르시는가 보다 해서 하나님 앞에 내가 여기 있습니다 했을 텐데 그렇지 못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분명히 이제 하나님께서 여호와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십니다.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를 때 이런 상황들을 모르기 때문에 사무엘은 대답을 합니다. 내가 여기 있나이다. 대답을 하는데 어디로 갑니까? 엘리 제사장에게로 갑니다. 네. 엘리 제사장에 가서 저를 부르셨습니까? 그렇게 갑니다. 그 엘리는 어떻게 합니까? 나는 안 불렀다. 가서 자라. 가서 또 잡니다. 그럴 때 또 하나님께서 다시 부릅니다. 또 누구한테 갑니까? 엘리에게 가서 부르셨습니까? 안 불렀다는 거예요. 네. 이런 상황들을 엘리, 아, 사무엘이 아직 여호와를 알지 못하고 여호와의 말씀도 아직 그에게 나타나지 아니한 때라. 이제 하나님께서 부르시긴 부르셨는데 하나님과 뭔가 말씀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고 듣는 어떤 그런 상황이 아직 안 됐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무엘은 아직 그런 상황을 모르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다시 세 번째 사무엘을 부릅니다. 그리고 또 일어나서 어떻게 합니까? 엘리, 엘리에게로 가서 당신이 나를 부르셨기로 내가 여기 있나이다. 어린 사무엘은 엘리가 부르신 것, 네, 그것만 생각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 아직 잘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랬을 때 이제 엘리 제사장이 여호와께서 이 아이를 부르신 줄 이제 그때서 깨닫는 거예요. 깨닫고 이제 엘리가 사무엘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누웠다가 그가 너를 부르시거든 네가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여호와여 말씀하옵소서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그렇게 대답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사무엘이 이제 가서 누웠을 때 하나님께 다시 사무엘아 사무엘아 부릅니다. 그랬을 때 사무엘이 어떻습니까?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합니다. 그랬을 때 이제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기도할 때 뭔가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것 같을 때 우리가 대답하면 계속 이어지는 말씀이 들려옵니다. 깨달아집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지 못하면, 대답하지 못하면 계속 말씀이 이어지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듣지 못하는데, 이해하지 못하는데 계속 말씀하지 않거든요. 우리 하나님 앞에 섰을 때 때로는 내 마음으로 또 여러 가지 모습, 때로는 음성으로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그럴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듣고 또 대답하면 하나님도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여러분들 그 은혜를 누릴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 사무엘아 부를 때 이제 사무엘이 주의 종이 듣겠나이다 하면서 하나님 앞에 대답을 했을 때 하나님은 계속 이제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엘리의 집에 대해서 말합니다. 엘리의 집이 이제 아, 심판을 받을 것이다. 왜냐하면 그가 아는 죄악 때문이다. 그 아는 죄악이 어떤 죄악입니까? 아들들이 어리석게 하나님의 제사를 멸시하면서 하나님께 드려진 제물을 막 마음대로 갖다가 막 먹고 달라고 막 그렇게 하고, 또 여인들을 성전에서 하나님 앞에 수종드는 여인들을 취하고 그런 모습이 백성들에게도 알려지고 그 백성들의 소리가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에게도 들려졌어요. 그러나 아버지인 엘리 제사장이 그것을 관리해주지 않았습니다. 이것이 아는 죄라는 거예요. 아는 죄악 때문에 이는 그가 자기의 아들들을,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하되 금하지 아니했다. 그 아들들이 저주를 자청했다는 겁니다. 그러면 아버지가 그렇게 하지 말라고 그렇게 해야 되는데 그 말을 제대로 뭐, 말은 했어요. 그러나 안 들으니까 그냥 그러고 말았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엘리의 집에 대하여 맹세하기를 엘리 집의 죄악은 제물로나 예물로나 영원히 속죄함을 받지 못하리라. 알려줬어요. 이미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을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회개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리 제물을 드려도 해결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회개하고 제물을 드리고 그렇게 했을 때 해결되어지지만 회개하지 않고 하는 제물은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엘리나 엘리의 아들들이 제사장, 제사장들이에요. 그죠? 제사장이 자기들의 죄를 회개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전히 하나님의 제사는 드려요. 예배를 드려요. 그러나 해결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 사무엘이 하나님의 음성을 이렇게 다 들으면 엘리의 집에 어떻게 될 것을 듣습니다. 너무나 두려워서 사무엘이 이야기를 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엘리 제사장은 궁금하잖아요. 사무엘을 불러서 하나님께서 무슨 말을 하셨느냐? 다 말하라. 다 말하지 않으면 네게 벌을 내리시고 또 내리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사무엘은 말하지 않을 수가 없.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다 이야기했을 때 그가 이르되 이는 여호와이시니 선하신 대로 하실 것이니라. 이미 엘리 제사장은 한 선지자를 통해서 이런 말을 다 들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들었어요. 자기는 직접 못 들었지만 들을 수 있는 상황이 안 들어서 못 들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분명히 한, 한 사람, 하나님의 사람을 보내서 이런 상황을 다 알게 해주었어요. 그러나 그 말을 들었어도 하나님이 사람을 보내서 이렇게 말씀하셔서도 듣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얘는 징벌이 내려질 수밖에 없는 그런 모습이라는 겁니다. 그리고 한번 또 말합니다. 누굴 통해서? 아이 사무엘을 통해서. 자기 밑에서 이제 자라고 있는 아이 사무엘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랬을 때 엘리 제사장은 나이가 많고 그렇지만 그것을 이미 알고 있는 거예요. 모르는 게 전혀 아닙니다. 그러니까 자기도 어떻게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이는 여호와 신이 선하신 대로 하실 것입니다. 네. 이러면서 시간이 지나가고 사무엘은 이제 자라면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서 또 백성에게도 이야기하고 그러면서 사무엘이 이제 말한 것이 그의 말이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니라. 왜? 하나님의 말씀이 사무엘에게 임했을 때 사무엘은 그것을 말하고 했을 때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았다는 겁니다. 다 이루어졌다는 겁니다. 그만큼 어린 사무엘은 순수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들을 수 있고 또 들었고 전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다는 겁니다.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다시 나타나시되 여호와께서 실로에서 여호와의 말씀으로 사무엘에게 자기를 나타내십니다. 하나님 여전히 살아계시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엘리와 그 아들들이 제사장 역할을 할 때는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들이 불량한 모습이었고 불의한 모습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말씀하지 않고 나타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들에게 하나님께 나타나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하나님께 좋은 말을 했겠습니까? 아니겠죠. 그죠? 그러나 하나님 분명히 말씀했습니다. 그러나 듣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말씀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아이 사무엘이 이제 자라면서 하나님께서 이제 사무엘에게 말씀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사무엘을 백성들이 이제 선지자로 세우셨구나. 그래서 알기까지 하나님 그렇게 사무엘에게 말씀하시고 사무엘을 사용하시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주의 말씀을 깨닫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는 그런 모습이 되어져야 됩니다. 이것이 정상인 겁니다. 왜냐하면 양은 목자의 음성을 듣고 하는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자녀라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고 깨달을 수 있고 느낄 수 있어야 됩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의 모습입니다. 그것이 안 된다, 안 되고 있다면 뭔가 가로막혀 있는 것이 있고 아직도 육에 속한 모습으로 활동하고 있는 모습이라고 그렇게 봐야 됩니다. 하나님 분명히 살아계시고 자녀들에게 분명히 말씀하십니다. 말씀을 봐도 또 깨달음을 주십니다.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음성을 깨달음을 주십니다. 나에게 필요한 말씀을 주십니다. 우리가 그런 것들을 깨어서 들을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이것을 들으려면 바로 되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또 준비하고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회개하고, 이미 생각나는 것이 있다면 하나님께 말씀해 주고 있는 겁니다. 야, 이거 회개하라. 잘못한 것이 생각나는 것이 있으면 그거 해결하, 해결하라고, 회개하라고 또 용서하라고 주시는 말씀입니다. 이제 그런 말씀을 하나씩 하나씩 듣다 보면 더 선명한 말씀, 나에게 주시는 그 말씀들이 더 많이 들려오고 또 선명하게 들려오고, 또 하나님과 내가 이제 대화할 때 하나님 앞에서 이제 나도 대답을 해야 됩니다. 그래야지만 하나님께서 계속 이어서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어린 사무엘이 처음에 그걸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부르셔서 누구한테 달려갔습니까? 엘리 제사장에 달려갔어요. 그럴 때, 그럴 때 엘리 제사장, 난 안 불렀다. 같이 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또 불러. 그래서 그때서야 이제 엘리가, 아, 그래, 하나님께 부르셨는가 보다. 네. 종이 듣겠나이다. 하나님께 대답을 해라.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이 계속 말씀하셔서 그 상황들을 이야기하고, 그때부터 하나님과 교통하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고, 이제 선지자로 세워져서 일을 감당하는 백성을 다스리는 그런 모습이 되어졌습니다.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백성에게 전하는 겁니다. 이것이 열려지는 사람들이 열려져서 하나님과 교통하고 그 사역을 잘 감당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그러니까 선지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서 전하는 사람이 선지자입니다.
여러분들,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자녀로서 이 길이 열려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나에게 주신 말씀에 순종하고 또 전할 것이 있으면 전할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길 축원합니다. 이것이 잘 정상적으로 이루어질 때 백성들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가 있고 자기들은 못 들었지만 선지자를 통해서 듣는 겁니다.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면서 살아가는 그런 모습이 되어집니다. 그러나 이것이 다 사라지면 어떻게 됩니까? 백성은 백성대로, 또 여기서 선지자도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은 어떻게 합니까? 제사장은 제사장대로 그냥 마음대로 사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 앞에 어리석은 모습으로, 악한 모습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의 관계가 끊어졌기 때문에 자기들 마음대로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지면 사람은 자기 마음대로 할 수밖에 없습니다. 자기 마음대로 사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모든 걸 주관하시는 주인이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면서 깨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런 모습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예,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를 자녀 삼으시고 또 말씀하시고 우리의 걸음을 인도하시고 우리를 다스리시며 또 우리와 함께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깨어서 주의 말씀을 들으며 또 순종하며 주님께 영광을 돌리며 살아가는 우리 모습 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